자, 두 번째 영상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. 창문에 따라서는 저렇게 창문 안에 격자무늬로 하얀색 뭐라 그러죠? 띠가 들어있는 창문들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아이들 방이라던가 아이들이 창문으로 달려가다가 머리를 붓거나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있는 것 같고요. 그런 경우에 추가로 비용을 좀 들여서 이렇게 안에 띠를 집어넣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속에 이게 지금 창문의 두께인데요. 창문 두께 그 안에 공간이 있으니까 그 자리 안으로 그 띠를 넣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사용한 업체고, 혹시 온타리오 쪽에서 창문을 교체하실 분이 있으면 이 업체 되게 좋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망치도 일반 망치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고무 망치를 활용하는데요. 꼭 안전을 위해서 이런 망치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힌지가 고장이 나 있는 경우가 좀 있는데, 왜냐하면 문의 하단에는 물이 껴 있거나 그래서 녹이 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집도 몇 군데가 녹이 심하게 나서 아예 힌지가 고장이 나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요. 이번에 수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래서 아마 다음에는 제가 직접 파트를 사서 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. 그런 일이 안 생기게 앞으로는 좀 더 집을 잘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새로운 힌지가 들어가고요. 이렇게 원래 있던 모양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상 캐나다에서 이게 double sided glasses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속 안에는 알곤 가스가 차 있다고 하고요. 그래서 소음이라던가 열, 그 모든 것을 보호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한 겨울 맞이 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캐나다에서 맑은하늘이었습니다.